어미 원숭이가 새끼가 사람에게 잡혀서 끌려갈 때에 백리길을 쫓아서 쫓아갔습니다. 울미 쫓아갔습니다. 뒤따라가다 지쳐서 어미 원숭이 죽고 말았습니다. 어미 원숭이 배를 갈라보니까 너무 애통한 나머지 창자가 다 끊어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노래 단장의 미아리 곡의 노래 있잖아요. 단장, 창자 끊어진다. 바로 단장이라는 말이 바로 여기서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너무 슬퍼서 힘들어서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 그것을 단장이라고 하는데 이 원숭이의 새끼 사랑에서 유래가 된 이야기입니다. 어미 까마귀가 늙어서 날지 못하면은 그 새끼 까마귀들이 어미를 봉양합니다. 이처럼 자식이 어버이의 은혜 보온하는 반포지효라는 고사성어는 이 까마귀 효심에서 이렇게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효는 절대 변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유교에서 말하는 첫 번째 효는 내 부모의 마음을 근심 없이 해드리는 것이 가장 큰 효고, 두 번째는 부모님 물질적으로 잘 봉양하는 것이 두 번째 효이고, 세 번째는 내가 출세해서 부모의 어깨를 높여드리는 것이 세 번째 효라고 합니다. 반면 기독교에서는 효라는 말은 쓰지 않습니다. 대신 성경에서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효도가 겉으로 드러나는 우리의 행위라면 공경은 마음 씀씀입니다. 즉 예의 바르게 겸손하게 섬기는 것을 공경이라 말합니다. 행위는 내가 마음이 없어도 의무적으로 하면 되지만은 이 마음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러므로 마지 못해서 해야 하는 의무적인 효는 내 부모 마음을 더 불편하게 하고 내 부모를 지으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효의 근본은 바로 공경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여서 겸손히 섬기는 모습과 자세가 바로 기독교인이 행할 효도의 본래 자세입니다. 가정은 부부로부터 시작이 됐지요. 부부가 만나서 자녀가 출생하고 그 자녀도 역시 장성하면은 역시 부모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명하신 생육하고 번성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님은 내 존재의 근원이 되십니다. 부모 없이 내가 존재할 수는 없겠죠.
성경은 이렇게 부모님이 너무나 중요한 분이기 때문에 친히 말하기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렇게 거듭 강조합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내 부모님을 효도할까? 성경 말씀대로 제가 두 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효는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 자녀들아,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성경은 말합니다. 다른 성경을 보니까 이 구절을 이렇게 해석했어요. 자녀들은 부모님께 순종해야 한다. 이것이 주를 믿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그랬습니다. 효의 첫 번째는, 믿는 사람의 효의 첫 번째는 내 부모님을 순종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순종은 자녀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며 믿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므로 부모 공경의 최고 좋은 방법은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른 말씀 잘 들어서 안 되는 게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릴 때 부모님 말씀 잘 들었다면 엄청 잘 되었을 텐데 라는 후회를 가끔 합니다. 공부 열심히 해라. 신앙생활 열심히 해라. 방탕하지 말고 성실하게 살아라. 형제와 잘 지내고 친구와 잘 지내라. 우리는 늘 이것을 잔소리를 얘기했습니다. 왜 똑같은 소리 하느냐 말이야. 수없이 들었죠. 그런데 이 잔소리가 우리 앞날을 인도하는 지혜의 말씀인데 우리는 그것을 스쳐 들었다는 겁니다. 듣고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불순종이 얼마나 많은 자녀들의 앞날을 스스로 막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부모가 돌아가시면 제일 안타까운 것이 뭡니까? 내가 부모님 말씀을 듣지 않은 것. 이것이 가장 가슴이 아프다고 합니다. 그때 그 말씀 들어드릴 걸 이렇게 후회한다고 합니다. 큰아들 이삭, 이삭의 큰아들 에서는 불효자입니다. 그 부모님은 늘 큰 며느리를 믿는 며느리 보고 싶어 했지만은 큰아들 에서는 그 지역에 거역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사는 가나안 여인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창세기 말씀 보니까 에서가 헷 족속의 유딧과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성경은 말합니다. 즉 하나님 모르는 며느리가 들어와서 시언들의 가슴에 못을 박았다는 겁니다. 고부 갈등이 너무 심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둘째 며느리는 믿는 사람 얻으려고 야곱을 멀리 보내잖아요. 야곱아, 내가 큰 며느리 때문에, 네 형수들 때문에 도저히 힘들어 못 살겠다. 너는 절대 믿는 사람 데려와라. 만 너까지 안 믿는 며느리 맞이하면은 내가 무슨 로 살겠느냐. 이렇게 어머니가 부탁하자 아버지가 야곱을 멀리 보내잖아요. 이 동네는 믿는 사람 없으니까 멀리 외가에 가면은 믿는 딸들이 있을 것이다. 거기 가서 내 아내 데려와라 하면서 이삭 아들 야곱을 멀리 보내잖아요. 자, 여기서 불순종한 에서는 평생을 광야에서 방황하며 살았지만은 순종한 야곱은 이스라엘 나라를 건국하는 그런 큰 축복을 얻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순종의 축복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 공경, 즉 효의 첫 번째는 뭐냐? 부모님께 순종하는 겁니다. 꼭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 바로 공경입니다. 자, 공경. 부모님은 그 존재만으로도 우리에게 분명히 자녀에게 공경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어느 부모라도 자녀에게 공경받지 못할 부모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녀들은 무조건 부모님을 공경해야 합니다. 내가 비록 가진 것이 없어서, 내가 출세하지 못해서 잘해드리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으로 내 부모님을 진심으로 존경하며 섬기는 자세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물론 부모님 중에도 간혹 부모답지 못한 분도 계시죠. 어릴 때 자녀를 버리고 나간 한 엄마가 자녀의 재산을 차지하러 나타난 경우를 요즘 자주 봅니다. 연평해전 때 전사한 장병은 엄마가 어릴 때 가출했습니다. 평생 연락 안 하다가 아들 앞으로 보상금 나오니까 그걸 타러 나타난 엄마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죽은 어느 여자 가수의 엄마도 집 나간 지 수십 년 되도록 연락만 하다가 이 딸이 죽고 유산이 남으니까 그것을 찾으러 나타난 경우도 있습니다. 이뿐이겠습니까? 평생을 가족을 버리고 방황하던 아버지. 그래서 엄마는 평생 자녀 키우느라 죽도록 고생했습니다. 이런 분도 아버지라고 모셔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받게 되죠. 우리는 안다 하지만은 주께서는 그래도 공경하라고 합니다. 왜? 내 부모니까. 공경은 그게 겁니다. 내가 존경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를 낳아주신 분이니까, 내 부모니까 무조건 공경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부모에게 순종하되 조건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라는 단어를 줍니다.
하나님 믿는 우리가 불순종한다면은 이는 불신자보다 못한 사람이겠죠. 그런데 순종하되 주 안에서 하면 됩니다. 내가 순종해야 하지만은 부당한 말씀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들아, 교회 가지 말아라. 우리 집안은 불교 집안이다. 유교 집안이다. 네가 나가면 제사 못 지낸다. 나가지 말라. 이런 말씀은 우리가 거부할 수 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순종하되 주 안에서 순종해야 합니다. 내 부모의 판단과 내 생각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 생각 틀렸다면 그것을 제대로 알려드리고 바르게 인도하는 것이 자식의 효도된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무엇이 진리인지 생명인지를 아는 우리가 그것을 바로 알려들어서 부모를 바르게 인도하는 것, 바로 이것이 주 안에서의 순종이며 성경이 말하는 공경이며 효도가 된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경에서는 부모 공경을 아주 많이 강조합니다. 그럼 왜 이렇게 부모 공경을 강조할까요? 바로 부모 공경했을 때 주어지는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복줄 끈수를 많이 만드시는데 그 하나가 바로 부모 공경이 되는 겁니다. 그럼 부모 공경했을 때 어떤 복이 주어지는가? 첫째는요, 형통의 복이 주어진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형통이 뭡니까? 잘 되는 거잖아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이렇게 부모를 잘 모시는 자녀에게 하나님께서는 형통의 복을 허락하십니다. 내가 힘쓰고 애쓰면은 힘쓴 만큼 내가 복을 받는데 왜 하나님은 굳이 형통이라는 복을 약속하셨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내가 마음먹고 노력한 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죽자사도 애썼는데 임금을 때린 경우도 있고, 죽도록 일했는데 사고로 일생을 망친 경우도 있고, 세상은 그렇습니다. 내가 애쓴 만큼 대가가 안 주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누군가 나를 도와주는 줄과 백이 필요한데 그나마 그것도 없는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기회를 받지 못해서 줄이 없어서 평생을 엄지 사는 그런 자녀들 얼마나 많습니까? 누가 안 도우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면은 이 주께서 우리를 그렇게 도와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모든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 주는 게 아니에요. 그분이 복을 허락하시면은 내가 어떤 여건에 있든 환경에 있든 그것은 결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요셉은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계시니까, 복 주시니까 종으로 팔려가서도 종의 우두머리 되었고, 억울한 모함받아서 옥에 갇혀서도 거기서도 그 모든 사람을 지도하는 그런 간수 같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복 주시니까 그가 노예에서 일국 세계 최강국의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세 친구는 포로에 끌려갔지만은 하나님 섬기고 인정하시니까 새 나라가 바뀌도록 다니엘은 재상으로 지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 되는 겁니다. 복은요, 내 힘과 노력을 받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께 주셔야 됩니다. 바로 이같이 우리가 내 부모를 공경할 때 주께서 이렇게 형통의 복을 주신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공경하십시다. 부모님 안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웃의 어르신들을 공경하십시다. 또 친구의 부모님을 내 부모처럼 공경하십시다. 그리고 교회 어르신들을 공경하십시다. 연세 많으신 어른분들을 공경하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경해주고 사랑해주고 인정해줄 때 주께서는 우리에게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두 번째 복은요, 장수의 복입니다. 장수. 장수가 뭡니까? 오래 사는 거잖아요. 자, 유교에서 말하는 오복이 있습니다. 첫째가 뭐냐면 잘 사는 것, 부입니다. 부. 두 번째 복이 수, 오래 사는 겁니다. 세 번째가 마음 편한 것, 강령. 네 번째는 남에게 덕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삶, 유호덕. 다섯 번째가 잘 죽는 고종명입니다. 우리가 오래 살려면은요, 무엇보다 건강해야 되겠죠. 요즘 얼마나 큰 병이 많습니까? 갑자기 병 들어서 이 땅을 떠난 사람 많이 보잖아요. 옛날에 못 보는 병이 지금 너무 많아요. 주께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면은 이 병을 막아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오래 살려면은 사고가 없어야 되겠죠. 요즘 병도 병이지만은 사고 때문에 많이 죽잖아요. 아침에 출근한 자녀가 갑자기 저녁에 부고 소식이 들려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로, 예기치 못한 사고로 산불 나서 죽고, 길 가다가 차에 치여 죽고, 또 추락도 하고 산재, 얼마나 많은 일로 죽습니까? 근데 우리가 주께서는 부모를 공경하면 이런 큰 병도 막아주시고 사고도 막아주셔서 이 땅에서 장수 가신다고 그렇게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시편 128편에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장수를 말하죠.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여러분, 형통과 장수는 누가 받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받는 복인데, 주께서는 내 부모를 잘 모시는 사람에게 이와 같이 형통과 장수의 복을 주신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즉 바꿔 말하면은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을 잘 모시는 것 같다는 그런 믿음이 되겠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무엇보다 내 눈에 보이는 내 주위에 계시는 부모님을 잘 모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내 낳은 부모를 공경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내 부모도 공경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잘 믿는다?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자, 어미 연어는요, 갓 부화된 새끼들이 첫째는 새끼가 부화되면은 먹이를 못 찾기 때문에 이들이 내 살을 쪼아먹도록 가만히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끼들이 어미인 줄 모르고 실컷 쪼아먹고 나중에 성장하는데 결국 어미는 나중에 뼈만 남은 채 서서히 죽어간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모님의 사랑입니다. 이와 같이 부모님은요, 우리가 말로서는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우리 아는 가물치, 이 가물치는 알을 낳으면 바로 눈이 먼다고 합니다. 볼 수가 없대요. 그래서 먹이를 못 찾기 때문에 이 부화된 수천 마리의 새끼들이 어미가 굶어 죽지 않도록 한 마리씩 자진해서 어미 입으로 들어간답니다. 먹이가 되어준대요. 그래서 나중에 어미가 기사회생해서 눈을 뜰 쯤 되면은 남은 새끼는 10%도 안 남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미물들도 부모를 잘 모시는데 하나님 믿는 우리들이 이렇게 효심이 약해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어버이가 안 계십니까? 하늘 아버지가 계시잖아요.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어머니, 아버지 생각하면은 가슴 찡하고 눈물 나잖아요. 여러분, 그러므로 지금 안 계신 부모님을 우리가 안타까워하지 말고 내 눈에 보이는 친구의 아버지, 이웃의 어르신들, 또 하늘 아버지를 잘 모시는 우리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우리 처음처럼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늘 아버지가 우리 곁에 계시잖아요. 평생을 통해서 내 육의 부모님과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마음을 다한 공경, 경의를 올려드리는 그런 믿음이 바로 성도의 믿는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모든 행복은 가정에서 시작이 되는데 그보다 무엇보다도 내 부모를 공경하면서부터 가정 행복은 시작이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보다 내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 어르신들은 하늘 아버지를 잘 공경하시되 후손들을 신앙으로 잘 지도하시고 인도하셔서 이들이 평생을 복되게 살아가도록 늘 어버이로서의 사명을 잊지 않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5월입니다. 어디를 둘러봐도 온 사방이 푸릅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런 계절 주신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너무 좋아서 이 실록을 볼 때마다 찬송이 절로 나옵니다. 이렇게 귀한 봄을 주시고 5월을 주셔서 또 우리 이 가정의 달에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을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살기 힘들기 때문에 어떤 부모들은 어버이날이 없으면 좋겠다 한탄하지만은 저는 그래도 좋습니다. 이 날이 있어서 잊고 있었던 어버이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하고, 또 내가 어버이로서 자녀들에게 귀한 그 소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다짐할 수 있는 날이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축복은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뿌린 만큼 축복은 옵니다. 내가 어버이를 잘 공경하며 살아갈 때 이 한 만큼 내 자녀들도 훗날 어버이 된 우리를 잘 공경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어버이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실 때에 자녀들은 그것을 보고 자라나서 평생을 부모를 공경하고 또 주님 약속하신 형통과 장수의 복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너무 좋은 계절 5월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아름다운 계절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 즐겁게 누리시고 복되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버이들 감사합니다. 은혜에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